이 사람 화가인가요? 다빈치? 그쵸? 대박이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be known as 뭐뭇으로 알려져 있다. 선생님이 be known as의 숙어를 지금 암기를 시킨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Be known 뒤에 있는 as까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Be known as가. 왜냐하면 몇 개만 적어 드릴게요. 나눠줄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프린트를. 뭐뭇으로 유명해지다라는 뜻입니다. Be known as가 그냥 유명하다라고요. 한마디로. 의미를 확실하게 통하게 하기 위해서 유명해지다라고 한 거예요. Be known to 하니까 어떤 누구누구에게. 역시 알려지단데 의미가 확 통하라고 알려지게 되다라고 적은 거예요. 그 사람 있잖아. 뭐 잘하는 거로 진짜 유명하다? 그 사람 있잖아. 우리한테 알려줬다? 걔 옥장판이라고 알려져 있다? 옥장판이라고 알려져 있으면 옥준선이가 by죠? <laughs> 우리 학교에 알려져 있으니까 to겠죠? 옥장판이라고 하면 장지연하고 맨날 싸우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 되셨죠? <laughs> 아, 옥장판으로 다 영어 수업이 되니까 참 신기하네요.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 전치사만 갖고 또 물어보실 수가 있어서 선생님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설명을 했어요. 우린 기본적으로 얘만 알고 있습니다. 됐죠? 네. 뭐뭐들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다. 뭐뭐들이니까 최상급, 그 다음에 복수명사, 그 다음 of all time 하니까 역대, Of all time을 뭐라고요? 역대, 역사상이라고 하면 되겠죠. 역사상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은 가장 유명한 이라고 하는 이거 있잖아요. 가장 유명한 화가들인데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요 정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까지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Of all time까지 이렇게까지는 외우셔야 돼요. 역사상 역대 가장 위대한 화가들 중에 한 명으로 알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는 이었다. 요 페이지까지 하고 마칠 겁니다. 위대한 발명가, 과학자 다 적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악가, 발명하다, 과학, 그리고 발음이 좀 궁금하긴 한데 무식이라고 읽지 않을까 싶어서 죄송해요. Music. 궁금해, 미스장. 미스장 어떻게 발음할지 꼭 해줘야 돼. 해석시험 볼 때 엄청 기대돼. 자, 발명하다 뒤에 OR이 붙어서 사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st가 붙어서 사람이 되겠고요. CIAN이 붙어서 역시 사람이 되는, 사람 만드는 아이들이 조금 달라서 제가 적어 보았습니다. 우리 교과서 뒤에 나오겠죠. 극히 few 그러면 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 뭐뭐라는 것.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또한 창의적인 cook 요리사인데 요리하다라고 하는 단어에다가 tive를 붙여서 ive를 붙여서 창의적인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cook 자체가 요리사니까 er 붙이시면 기구가 되니까 요거 조심하라고 적어놨어요. 물론 중학교 1학년 문법입니다. 근데 그냥 한번 적어봤어요. 극히 소수의 사람들은 그러나 알고 있다. 몇 명 몰라요 이런 거예요. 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다. 다빈치가 위대한 요리사였다고 이렇게 됐죠.
연도 앞에 붙는 것은 전치사 in이 되겠습니다. 1473년에 20 years, 20살이었던 다빈치는 work 뒤에 as까지 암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work 뒤에 as까지 암기하셔서 뭐뭇으로 일하다입니다. 이랬다. 요리사 플로렌스 이탈리아의 전치사들 좀 볼게요. 음식점은 at이고요. 그 다음 플로렌스라고 하는 지방에는 in이 붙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요 단수명사였던 year를 years로 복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을 텐데요. 어렵지 않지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됐죠? 그가 take charge of 숙어로 암기해 주세요. took charge of라는 거. 그가 kitchen 주방을 책임지고 있었을 때 바꿨습니다. 메뉴를 완전히. 부사이고요. 동사를 수식합니다. ly 붙어 있는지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조금 이따 한다고 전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게임할 시간 됐죠? 오케이. 자, 우리 분사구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미스장이 눈으로 어휴, 준서 안 되겠네 라고 했고요. <laughs> 접속사 지우시고요. 너 자막 처리돼 얼굴에서. 막 자막이 나와요. 으이구 으이구 준서 이러면서 <laughs> 음성 지원이 돼요. 자, 어떻게 하라 그랬죠? 원형에다 ing 붙이라고 했죠? 이렇게 해서 taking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거기다 그냥 자연스럽게 뒤에는 다 적어주시면 우리 분사구문을 만드는 기본적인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When 지웠고요. He 지웠고요. took의 동사 원형인 take에다 ing를 붙이는 taking, 그리고 뒤에는 똑같습니다. Taking charge of the chicken. 아, chicken? 먹고 있네. kitchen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그는 make 진짜 만들다에 오랜만에 잠시만요.
어? 됐어요. 진짜 오랜만에 만들다요. 사역동사 아니네. 반가워서 적어봤어요. 쉬운데. 간단한이라는 형용사이고요. 간단한 1번 형용사. But 하지만 예술적인 이, 얘는 dish는 음식입니다. 음식처럼 뭐뭐 같이 가 되겠죠. 생선 같이요. With는 곁들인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With는 곁들인 되겠고요. A few는 약간의, 아, 설명해야 되겠다. 당근 slices 하니까 조각들. 자, 설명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약간이라고 하는 단어는 a little과 little 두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A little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고요. 반대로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옵니다. 있는 명사가 오는데 100% 맞는 건 아니지만 쉽게 해결하는 방법이 선생님이 슬라이스 뒤에 s가 붙었냐 안 붙었냐 이걸로 판단해 달라고 했죠. s가 붙었으니까 셀 수 있다고 판단하세요. 100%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a few, a little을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올라가서 우리 few 가지고 할까요? 소수? 요 소수요, 소수. 소수 그러면 few도 있고 little도 있겠죠? 똑같은 의도로 푸시면 돼요. little을 가지고 푸시면 되겠죠. 얘는 역시 셀 수 없는 거예요. 없는 명사. few는 셀 수 있겠죠? 당연히. 셀 수 있겠죠? 이렇게. S 안 붙었다고 괜찮아요? S 안 붙어도. 뜻이 복수면 복수니까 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구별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몇몇의 dishes 음식들은 심지어 decorate 하니까 장식되는. 아마 시험 문제에 decorated냐 decorating이냐고 낼 거예요. 그러면 또 쉽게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뭐뭐스로라고 하는 전치사잖아요. 그렇죠? 전치사 있으면 전치사 앞에는 PP 분사예요. PP 분사. 그리고 해석으로 푸실 분들은 사물 PP 이러시면 되겠죠? 사물 PP.
몇몇의 음식들은 심지어 장식됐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줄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고객들은 unhappy, 행복해하지 않았었습니다. 꽃으로 장식해줬는데 행복 안 했대요. 왜냐하면 그들은 be used to dish. 와우, 대박. 났네요. 자, 삼총사 적어드릴게요. 잡는 애 얼른 갖고 올게요. 요거만 얼른 적고 그 잡는 아이 얼른 갖다 놔야 되겠다. 치웠더니 바로 생겨버렸네요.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서술형이 있었던 송절중 시대에도 이거는 시험 문제의 정답이었었습니다. 서술형으로도 냈었고요. 서술형으로도 냈었고 객관식으로도 냈었습니다. Used to 원형이면 하곤 했다, 이었다, 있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돼요. 근데 앞에 이렇게 used to 앞에 비동사가 있다면, 요 앞에 비동사가 있다면 우리는 두 가지를 이용해서 풉니다. 앞쪽이 사물이면 be used to 사물이면 원형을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가 사람이면 ing나 명사를 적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죠? 얘는 원형이고요. 얘는 ing나 명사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고객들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고객들 사람이네요. 그렇죠? 사람이니까 be used to 뒤에 명사인 음식이 왔죠? 음식 확인했죠? 그럼 뭐뭇에 익숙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음식에 익숙했는데 큰 양의 양의 큰 양, 많은 양 하면 되겠죠? 많은 양의 고기. 고기를 가지고 있는 음식에 익숙했거든요. 뭐야, 음식을 담다 말았어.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자, 이제 마지막 한 단어를 공부시켜 드릴게요. 자, 익숙하다 할 때 요 하나, 하나, used, used, used 중에 요 아이만 바꿔 적을 수 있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used를. 익숙하다라는 뜻의 accustomed. Accustomed. 익숙하다라는 뜻입니다. 아, 위에 거 같네요. 아, 아니죠. 한글을 가려져 있죠. 요렇게라고 요거. 요게 익숙한 거예요. 익숙하다. 그럼 이 아이만 accustomed로 바꿔 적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accustomed. 그들은 많은 양의 고기랑 고기에 익숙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되셨죠? 이제 마무리 질게요. As a result. 그 결과. 그 결과. 다빈치는 job이니까 직장입니다. 직장을 lost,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잘렸다라는 거예요.